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일 한국 대중음악계를 대표하는 작곡가 남국인, 본명 남정일 씨가 향년 팔십이 세의 나이로 별세했다. 남국인은 한국 가요사에 뚜렷한 발자취를 남긴 인물로 그의 작곡은 수많은 히트곡을 탄생시키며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다. 그는 남진의 님과 함께, 주현미의 비 내리는 영동교, 설운도의 잃어버린 삼십 년 등 수많은 명곡을 작곡하며 한국 대중가요의 황금기를 이끌었다. 그의 사망 소식은 대중뿐만 아니라 동료 음악인들 사이에서도 큰 슬픔으로 다가왔다. 남국인의 장례식은 시월 십일일 은평성모병원에서 엄숙히 치러졌다. 장례식 첫날은 가족, 친구, 동료 음악인들과 그의 팬들이 그를 기리기 위해 모여들었으며 생중계 영상을 통해 그의 마지막 순간을 지켜보는 이들도 많았다. 장례식은 그가 남긴 유산을 회상하며 경건한 분위기 속에 진행되었고 작곡가로서 그의 위대함을 재조명하는 추도사들이 이어졌다. 생중계 영상은 대중에게도 공개되었고 많은 이들이 화면을 통해 작별 인사를 건네며 남국인이 한국 음악에 남긴 흔적을 다시금 느꼈다. 남국인의 장례식은 단순히 그의 죽음을 기리는 자리가 아니었다. 그가 작곡한 곡들이 배경음악으로 흘러나오는 가운데 많은 이들이 그의 음악을 통해 느꼈던 감동을 나누었다. 특히 그의 곡 님과 함께는 장례식에서도 특별한 의미를 지니며 연주되었는데 이는 남국인과 그의 음악이 대중에게 어떤 의미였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순간이었다. 남국인의 음악은 단순한 히트곡 이상의 가치를 지닌다. 그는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이천 년대 초반까지 다양한 장르에서 활동하며 한국 대중음악계에 큰 변화를 일으켰다. 그의 대표작 중 하나인 남진의 님과 함께는 발매 당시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으며 한국인의 감성을 사로잡는 멜로디와 가사가 오랫동안 사랑받았다. 또한 주현미의 비 내리는 영동교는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지평을 열며 시대를 초월한 클래식으로 자리 잡았다. 남국인의 음악적 유산은 그가 단순히 많은 히트곡을 작곡했다는 것에서 그치지 않는다. 그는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을 넘나들며 한국 가요의 폭을 넓혔고 대중가요의 발전에 지대한 공헌을 했다. 특히 그의 음악에는 당시 한국 사회의 정서와 감성이 녹아있어 그가 작곡한 곡들은 단순한 유행을 넘어 시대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했다. 남국인의 음악적 여정에서 빼놓을 수 없는 또 하나의 중요한 요소는 그의 아내 정은이 작사가와의 협력이다. 정은이는 남국인과 함께 여러 곡을 공동 작업하며 그의 음악에 깊은 감동을 더했다. 그중 대표적인 곡이 주현미의 비 내리는 영동교와 신사동 그 사람이다. 두 사람은 음악적으로나 개인적으로 깊은 인연을 유지하며 한국 가요사에 잊지 못할 작품들을 남겼다. 정은이는 이천이십 년 세상을 떠났지만 그녀와 남국인의 협력은 여전히 대중들의 기억 속에 남아있다. 두 사람의 음악적 유대는 사랑과 감동을 담아내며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그들의 곡은 한국 음악사에 남을 명작으로 평가받고 있다. 작곡가 남국인의 별세는 한국 음악계의 큰 손실이다.
그러나 그가 남긴 수많은 곡들은 여전히 대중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앞으로도 많은 세대에 걸쳐 그 가치를 이어갈 것이다. 그의 음악은 세월이 지나도 변치 않는 감동을 주며 그가 한국 대중음악에 기여한 바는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 남국인이 작곡한 곡들은 시대를 뛰어넘어 여전히 공연장에서, 라디오에서, 그리고 우리의 일상 속에서 들려오고 있다. 그는 떠났지만 그의 음악은 우리 곁에 남아 우리의 삶을 채우고 있다. 남국인의 음악이 남긴 유산은 그가 한국 대중음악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그리고 그가 왜 대중음악의 거장으로 불리는지를 잘 보여준다. 작곡가 남국인, 본명 남정일, 은 한국 대중음악사의 한 획을 그은 인물로 수많은 히트곡을 통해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한국 음악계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다. 그가 작곡한 곡들은 시대를 초월한 감동을 선사하며 트로트와 발라드 등 여러 장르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했다. 남국인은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이천 년대 초반까지 활발하게 활동하며 여러 시대에 걸쳐 수많은 히트곡을 탄생시켰다. 대표적인 곡으로는 남진의 님과 함께, 주현미의 비 내리는 영동교, 설운도의 잃어버린 삼십 년, 나훈아의 사랑은 눈물의 씨앗 등이 있다. 이 곡들은 단순한 대중가요를 넘어 세대를 초월한 사랑을 받았고 오늘날까지도 많은 이들에게 회자되고 있다. 특히 남진이 부른 님과 함께는 당시 한국 대중음악에 큰 반향을 일으키며 남국인의 작곡가로서의 입지를 굳혔다. 이 곡은 남진의 인기를 급상승시킨 것은 물론 트로트 장르의 대중화에도 크게 기여했다. 또한 비 내리는 영동교는 주현미의 대표곡으로 자리 잡으며 트로트가 한국 가요계의 중심으로 자리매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남국인의 음악적 범위는 매우 넓었다. 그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 가요 등 다양한 장르에서 활동하며 그만의 독창적인 멜로디와 감성을 담아냈다. 설운도의 잃어버린 삼십 년은 이산가족의 아픔을 주제로 한 곡으로 한국 사회의 현실을 반영하며 감동을 자아낸 바 있다. 또한 전영록의 사랑은 연필로 쓰세요와 같은 곡을 통해 그는 발라드와 대중가요에서도 탁월한 재능을 발휘했다. 이처럼 남국인은 여러 장르를 넘나들며 한국 대중음악의 폭을 넓혔고 그의 곡들은 각 시대의 사회적 분위기와 정서를 반영하여 많은 이들의 공감을 이끌어냈다. 남국인은 음악적 동반자로서 그의 아내 정은희 작사가와 긴밀한 협력 관계를 유지했다. 정은희는 남국인과 함께 여러 히트곡을 탄생시켰으며 특히 비 내리는 영동교, 신사동 그 사람 등 많은 명곡에서 부부의 협력이 빛을 발했다. 이처럼 남국인과 정은희의 콜라보레이션은 한국 대중음악계에 새로운 감동을 선사하며 오랜 시간 동안 사랑받고 있다. 남국인의 음악적 기여는 공식적으로도 인정받았다. 그는 이천 년 문화관광부 장관 표창을 받으며 그의 업적이 대중음악사에 끼친 영향을 공로로 인정받았다.
이는 그가 단순히 히트곡 제조자로서의 역할을 넘어 한국 대중문화의 발전에 중요한 기여를 했다는 평가를 받았음을 의미한다. 남국인의 곡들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그의 음악은 시대를 초월해 한국인의 감성을 자극하며 수많은 아티스트와 청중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특히 그의 멜로디는 단순함 속에서 깊은 감동을 자아내며 한국인의 삶과 정서를 담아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남국인이 남긴 음악적 유산은 그가 한국 대중음악사에서 차지하는 중요한 위치를 보여준다. 그가 작곡한 수많은 곡들은 한국 대중음악의 황금기를 상징하며 앞으로도 많은 세대에 걸쳐 기억될 것이다. 남국인은 비록 세상을 떠났지만 그의 음악은 여전히 우리 곁에 남아 우리의 일상 속에서 살아 숨쉬고 있다. 그의 업적은 한국 대중음악사에 영원히 남을 것이다. 작곡가 남국인의 빈자리는 크지만 그의 음악은 우리와 영원히 함께할 것이다. 한국 대중음악의 거장이자 수많은 명곡을 탄생시킨 남국인 선생님. 당신의 음악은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 우리 삶의 중요한 일부가 되어왔습니다. 님과 함께, 비 내리는 영동교, 잃어버린 삼십 년 등 당신이 작곡한 노래들은 수많은 사람들의 가슴에 깊이 새겨졌고 우리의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눈 위대한 선물이었습니다. 당신이 남긴 음악은 그 시대를 살아간 이들의 감정을 대변하며 우리 사회와 문화의 중심에 서 있었습니다. 수십 년이 지나도 여전히 사랑받는 그 곡들은 당신의 예술적 재능과 인간에 대한 깊은 통찰을 보여주는 작품들이었습니다. 당신의 선율 속에는 그리움과 사랑, 희망과 아픔이 담겨 있었으며 그 감정들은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당신과 작별을 고하지만 당신이 남긴 음악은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의 선율은 시간을 초월해 언제나 우리의 곁에 남아 그 따뜻함과 감동을 계속 전해줄 것입니다. 당신의 작품들은 앞으로도 새로운 세대에게 위로와 영감을 주고 우리의 기억 속에서 영원히 빛날 것입니다. 이제 모든 것을 내려놓고 편안히 쉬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음악은 우리의 마음 속에, 우리의 삶 속에 영원히 살아있을 것입니다. 감사했습니다. 남국인 선생님.